자, 이 문제는 어, 이렇게 문제가 보통 나오면 난이도가 되게 높은 문제입니다. 어려워요. 그리고 근데 이런 문제 형태가 나왔을 때 어떻게 푸는지를 정리를 좀 같이 해봅시다. 단어부터 먼저 볼게요. 보자. 자, city planner들 그리고 mix function and housing as a crime. 자, 범죄의 뭐야? 예방 효과에 대한 얘기지, 이 지문은. 그래서 prevention 맞고. 그 다음 자, thus 그래서 increase the feeling, increase the feeling of safety. 뭔데? 어, 되게 안전한 느낌이 올라간다고. 길을 따라서 집들이 쫙 있으면. 됐죠? 그 얘기고. 삼 번. The strategy. 이번에는 시드니 얘기가 나와 있어. Australian. 그 뒤에 문장 보시면 Australian 그 바로 밑에 문장 보세요. 밑에서 두 번째 줄 맨 뒤에 no에다가 세모 치세요. No one can see. 사람들이 볼 수 없대. 그러면 범죄 예방 효과 작동해, 안 해? 안 하죠. 그럼 거기서 works well이 아니라 뭐가 돼야 돼? Ineffective 같은 부정어가 들어오겠네요. 됐니? 그러니까 단어 문제 풀 때 항상 빈, 그 단어 밑줄 쳐 있는 문장이랑 그리고 전후 문장 안에 답의 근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답의 근거 찾는 거야. 왜? 기본적으로 수능 문장이라는 거 무조건 응집력, 일관성 갖고 쓰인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 문장의 밑줄 내용 확인하시고 전후 문장에서 뭐라고 떠드는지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사 번은 C 보다란 얘기 별거 없는 거고 그거는. 자, 정답은 삼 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빈칸 문제가 중요한데 한번 보자. 자, 여기 봐봐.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봐. 지문 구조는 선생님이 아까 정리했죠. 좀 전에 바로 정리했고. 자, 시험 문제가 빈칸이 나오면 당연히 어디 나온다? 중요한 데 나와? 아니면 안 중요한 데 나와? 그래서 제일 중요한 데 나온다고. 내가 말하는 게 아니라 출제 원칙 매뉴얼상에 계속해서 있어 왔던 겁니다. 자, 그래서 빈칸 문제가 보통 어디 출제된다? 어, 이 주제랑 연관한 데 출제가 된다. 이게 빈칸이야, 지금 여기가. 근데 이 문제를 지금 찾는 게 쉽지가 않다고 하는 건 이거에 대한 추가적인 일반화된 진술이 없어. 주장을 얘기하고 바로 그거에 대한 예시를 바로 보여주고 있거든, 지문이. 그래서 니네한테 지금 이렇게 문제가 나오게 되면 니네가 읽고 일반화시켜라고 얘기한 거야. 그래서 어, 시간이 조금 더 걸리고 그리고 독해나 단어가 확 떨어지는 애들은 문제 손 못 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문제가 출제가 되면. 근데 이건 되게 흔한 유형이에요. 자, 이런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 푸는데? 이렇게 됩니다. 구체 진술, 구체 진술은 전부 다 뭐가 돼? 주장에 대한 근거가 돼. 맞죠? 그러니까 뭐 하면 된다? 얘들을 결국 일반화시키면 되는 거야. 이 둘이 공통적으로, 일반화란 말이 어려우면 이걸 생각하라고 그랬죠. 공통점을 찾아내는 겁니다. 이 두 가지 예시에. 자, 이 두 가지 예시를 얘기를 해보자고. 앞에 있는 내용 뭐 모른다고 치고 그냥 저것만 예시를 한번 정리를 해볼게. 처음에는 뭐였어?
도로랑 집이랑 가시성이 충분히 확보가 돼 있는 곳. 그래서 범죄 예방 효과 있는 곳이라고 얘기를 했고, 그치? 시드니는 높다 보니까 범죄 예방 효과 눈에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그러니까 범죄 예방 효과 있어 없어? 없다고. 어, 그럼 지금 공통적으로 뭐 얘기해? 거주지 그리고 이 도로, 사람들이 다니는 곳과 거주지 형태. 그치? 그리고 이게 어떻게 된대? 범죄 예방 효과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네. 됐어요? 그럼 여기서 뭐가 들어와야 되는 거야? Feeling of safety. 이 안정감은 나와 있네. 빈칸 포함 문장에. 그럼 내가 여기다 지금 이 문장에서 공통적인 거 앞에 우리가 얘기했던 이 구체 진술의 공통적인 거에서 빠져있는 걸 써놓으면 되는 거야. 뭐? 집. 그리고 거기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 응? 집과 거주자들이 가깝냐 머냐가 안정감을 결정해준다 그랬지. 그게 지금 빠져있잖아. 잘 봐 얘들아, 이거 겁나 중요한 거야. 빈칸 문제를 푸는데 지금 보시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써 있잖아. 그리고 뒤에 보면 뭐가 있냐면 어, feeling of safety, 안정감이 있어요. 지금 이게 나와 있잖아, 맨 뒤에는. 니네가 이 구체 진술을 일반화 공통화, 공통점을 찾고 그리고 여기다 집어넣는데 있는 거를 제외한 나머지를 쓰면 되는 거야. 전부 다. 빠지면 안 돼요. 근데 여기서 지금 나와 있는 건 뭐였지? 안정감을 느끼고 말고는 있었죠. 범죄 예방 효과니까. 근데 여기 써 있잖아. 그지? 오케이? 어. 그 다음 나머지 지금 빠져있는 얘기는 뭐야? 사람들이 높은 지역에 사는 것과 낮은 지역에 사는 거, 거주 형태에 대한 얘기가 있었잖아. 여기 뭐가 들어와야 돼? 무조건 거주 형태에 대한 얘기가 무조건 들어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됐니? 그래서 정답이 proximity, housing, residence에 대한 얘기가 무조건 들어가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됐니? 어, 그래서 이거는 문제 이렇게 푸는 거고. 자, 넘어가기 전에 하나 더 정리를 하고 넘어갈게요. 자, 이거 보자. 이 지문은 지금 예시가 이렇게 나왔어. 이걸 아는 애들은 이거 생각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이거 생각했으면 조금 더 정확하게 풀었을 거고. 비교 대조지. 낮은 거, 높은 거. 그치? 근데 맨날 얘기하지. 비교 대조 형태는 답 나오는 케이스 두 개밖에 없다며. 둘 중에 하나 직접 선택 아니면 비교점 차이점. 됐니? 그럼 비교 대상 뭔지 찾아야 되는데 하나는 뭐야? 높은 데 사는 거, 사람들이 안 보이는 지역. 낮은 데 사는 거, 사람들이 보이는 지역. 이거는 정답 어떻게 나왔어? 비교점 차이점이 정답이었습니다. 빈칸 포함 문장에. 됐니? 오케이? 어, 이렇게 푸는 거였어요. 이렇게까지 봤으면 대단히 잘 푼 겁니다. 안 틀리겠죠. 지문 구조를 보고 풀었다고 했으면. 자, 그래서 정리가 끝난 거고.